자, 그럼 두 번째 예제 이 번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미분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졌고요. 이 부분을 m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이 부분을 n이라 생각할 수 있죠. 그죠? 그러면 mdx ndy는 영이라는 미분방정식이라고 보여지고, 자, 그럼 다시 한번 써보면 m은 e의 이와이의 마이너스 y 코사인 xy라고 볼 수 있고 n은 이엑스 e의 이와이 x 코사인 xy 이와이라고 볼 수 있고, 자, 이로부터 자, 완전한지 판별을 하려면 m을 y에 대해서 편미분 해보는 건데 이것을 뭐 m, y 이렇게도 씁니다. 아래 첨자로 y에 대해서 편미분하면 어, 이가 앞으로 나오고요. 그리고 곱의 미분법 써야 되죠. 마이너스 코사인 엑스와이고 이제 코사인 엑스와이를 미분하면 사인이 되고 마이너스 부호 바뀌고 y의 사인 엑스와이인데 안에 것도 y에 대해서 미분하면 x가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그리고 이번에는 x에 대해서 n을 미분하면 또는 엔엑스라고 쓸 수 있고요. 자, x, e, 이와이가 되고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제 곱의 미분법에 따라 이렇게 되고 이제 코사인을 미분하면 어, 플러스 x sin xy인데 x에 대해서 미분이니까 y가 앞에 하나 더 붙습니다. 그리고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얘는 뭐 없어지겠네요. 자, 이 두 개가 같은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같고요. 같고요. 예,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따라서 요 어, 미분 방정식은 완전하다 또는 영어로 <clears throat> exact하다. <clears throat> 자, 완전 미분 방정식이니까 어, m이 m이 이렇게 되는 또는 이렇게 되는 f가 존재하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되는 이 미지의 함수가 존재하는데 존재하는데 f에 대한 도함수가 편도함수가 m이 된다는 거고 n은 어떤 미지함수 f에 y에 대한 편도함수가 존재하고 어, 그게 n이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보면 에프엑스라는 게 m이니까 e, ey, y, cosine xy죠. 에프와이가 n이니까 이엑스이에 이와이 이와이가 되고요. 자, 요것을 한번 y에 대해서 적분을 해보면 어, y에 대해서 적분이니까 x, e, e, y가 되고요. 요걸 적분했습니다. y에 대해서. 그리고 어, 그리고 마이너스 적분이니까 y에 대해서입니다. sin xy가 되네요. 어, 요걸 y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렇게 가죠. 자, 그래서 y에 대해서 적분을 잘 했고 더하기 이와이를 y에 대해서 적분하면 y제곱 더하기 적분 상수가 붙어야 되는데 어, x에 관한 어떤 함수 h를 보겠습니다. 그래야지 이 전체를 y에 대해서 편미분을 하면 요게 사라지게 되죠. 그죠? 그죠? 그래서 이게 이런 식으로 나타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것을 다시 x에 대해서 편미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x에 대해서 편미분, 그 다음에 sin xy를 x에 대해서 편미분, 마이너스 y가 앞으로 튀어나오고 cosine xy 더하기 x에 대해서 편미분은 영, x에 대해서 편미분하면 h prime, 그죠? H라는 것은 x에 대한 일변수 함수니까요. 그래서 요 식과 지금 어디, 어디식, 요 식을 비교해 봅니다. 이와이, y, 코사인 엑스와이네요. 어, 따라서 얘 h는 영이 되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 h라는 함수는 어떤 상수 함수가 됩니다. 상수 씨원이라는 상수 함수죠. 그러니까 이거로부터 fx, y라는 이변수 함수는 어, 여기죠. 빼기 이렇게 하고 에이치원 대신에 씨원을 넣을 수 있고 어, 결국은 이게 이제 끝난 게 아니라 아, 요 형태, 요런 형태는 상수인 요만큼이 어, 그 주어진 미분방정식, 완전 미분방정식의 일반해, 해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변수가, 아니, 상수가 두 개인 거를 그냥 다시 간단하게 해서 어차피 상수니까요. 씨원을 오른쪽으로 넘겨서 상수를 하나로 통합했다고 보면 요렇게 이거를 어, 해를 구했다. 일반 해를 구했다. 아니면 one parameter solution family를 구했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예제 삼 번도 풀어보겠습니다. 초기값이 주어진 미분방정식이네요.
근데 음, 완전 미분 방정식으로 풀 텐데 그 전에 혹시나 변수 분리를 할 수 있을지를 보면 예, 분리가 어렵죠. 그죠? 그러니까 뭐 분모만 이쪽으로 넘겨서 x와 y를 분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예, 변수 분리가 안 됩니다. 변수 분리 방법은 이제 안 되고요. 어, 그리고 일 계는 맞죠. 일 개 도함수가 있으니까 일 계고 음, 선형이 아니네요. 그죠? y제곱이 있으니까 비선형이고, 그리고 어, 뭐 자율도 당연히 아니죠. 독립변수 x가 나타나니까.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변수 분리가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푸는 방법은 완전하냐라는 것을 봐야 되는데, 우선 이렇게 곱해가지고 식을 어, 완전한지를 확인하기 위한 절차로 한번 돌입해 보겠습니다. Dy는 xy제곱에 코사인 x sin x dx 이렇게 되고요. 자, 한쪽 변에 다 몰아봐야 됩니다. 우선 무슨 말이냐면 일단 모든 걸 우변으로 넘기면 빼기 이렇게 되죠. 는 영. 좌변을 이렇게 한 변, 한 변으로 다 몰아봐야지, 몰아봐야지 요걸 요만큼을 m이고 마이너스를 포함한 요만큼이 n이라고 두고 완전한지를 판정을 해봐야 되거든요. 자, 근데 어, 우선은 여기서 이제 한 가지 그래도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여기서 단 어, y는 영이 아니어야 되고요. 그죠? 그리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는 거를 단서를 달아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식, 요 식만 보면은 y가 영이 될 수도 있고 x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식의 원래 태생이 여기서 넘어온 거죠. 그죠? 그러니까 원래, 원래 이 식의 태생은 y가 영이 되면 안 되고 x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되면 안 되는 어, 거였습니다. 원래. 그죠? 그래서 어, 그래서 요 단서를 어, 뒤에 달아주고 식을 이런 식으로 변형했다라는 것을 이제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m이라는 것은 엑스와이제곱 코사인 x sin x라고 하고 n이라고 하는 것은 어, y에다가 이 괄호 안에 부호를 바꾸죠. 요렇게 요렇게 볼 수 있는 거고, 이제 완전한지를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my를 y에 대한 편미분을 하면 이엑스와이가 되고 엔엑스는 엔엑스는 이엑스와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같습니다. 오케이, 완전하다 또는 exact하다. 자, 이제 완전 미분 방정식을 풀면 되죠. 자, 이 말, 완전하단 말은 어, 어떤 이변수 함수 에프엑스와이는 c 이런 형태가 존재하고 이거로부터 어, 에프엑스, x에 대한 편도함수가 m이고 y에 대한 f의 편도함수가 n이라는 이런 말이죠. 완전하다는 말이. 자, 그래서 음, 그래서 m xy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x sin x라는 게 에프엑스고, 그리고 요 n y의 x제곱 빼기 일이라는 게 f의 y에 대한 편도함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이거로부터 이거로부터 요 첫 번째 식을 먼저 x에 대해서 적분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x, y가 될 거고, 적분을 x에 대해서 적분하면 이분의 x, x의 제곱 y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죠? x에 대해서 적분합니다. x에 대해서. 어, 그리고 요, 요 식을 적분을 먼저 해야 되겠네요. 그죠? 자, 코사인 x의 sin x를 x에 대해서 적분하면 음, sin x를 u라고 음, 치환하면 코사인 x dx가 du가 되네요. u du. 그래서 이분의 일 u제곱이 돼서 즉 이분의 일 sin 제곱 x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요것을 x에 대해서 적분하면 이분의 일 sin 제곱 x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x에 대해서 적분했으니까 y에 대한 어떤 함수가 있겠죠. 그죠? 자, 이것을 이제 다시 y에 대해서 편도, 편미분을 하면 이, 어, x제곱 y에 대해서 편미분이니까 x제곱 y 요만큼을 y에 대해서 편미분, 그리고 얘는 아예 y에 대해서 편미분하면 영이 돼버리겠네요. 그죠? 그러면 y에 대해서 미분한 함수 g가 남고 이게 어, 바로 요 위에 있는 함수랑 같습니다. Y의 x제곱 뭐 풀어버리면 y x제곱 마이너스 y 이런 식이네요. 그죠? 그러면 요 두 가지가 같으니까 따라서 prime은 마이너스 y입니다. 자, 이로부터 y에 관한 일변수 함수 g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y제곱 더하기 상수, 적분상수가 되고, 따라서 f x, y라는 것은 여기 있죠. 그죠? 이분의 x제곱 y제곱 빼기 이분의 일의 sin 제곱 x 그리고 어, gy 마이너스 이분의 일 y제곱 씨원인데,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거는 fx, y는 상수 c 이런 형태죠. 그죠? 그러니까 요만큼을 써주고 요만큼을 써주고 어차피 씨원이라는 거는 우변으로 넘기면 다른 상수의 통합이 되니까 c라는 요게 바로 미분방정식의 일반해 또는 one parameter solution family가 되겠습니다. 아, 어, 근데 이제 초기값, 초기값이 주어졌네요. 초기값. 초기값 주어졌으니까 대입해 봅니다. 어, x가 영일 때 y가 이네요. 그러니까 영 콤마 이를 대입합니다. 영 콤마 이를 일반해에 대입하면 x가 영 대입하면 없어지고 없어지고 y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사 마이너스 이는 c네요. C가 마이너스 이네요. 그죠? 그러면 따라서 어, 미분방정식의 해는 이분의 x제곱 y제곱 이분의 일 사인제곱 x 마이너스 이분의 y제곱은 마이너스 이인데 뭐 이렇게 놔둬도 되는데 양변에 이를 다 곱해도 되겠네요. 또는 x제곱 y제곱 x 마이너스 y제곱은 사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네요. 네. 그래서 초기값이 주어진 미분방정식의 해를 이렇게 구했습니다. 이렇게.